자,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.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더크루2를 한지 얼마 안 된 우리 초보자분들에게 제가 꿀팁을 몇 가지 좀 던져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택배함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죠. 더크루2에서 택배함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는 분들 많을 겁니다. 일단 잘 모르겠으면은 인게임 들어왔을 때 무조건 M키를 누르세요. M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월드 맵 전체가 보인다는 거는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러면은 이 뭐 프로레이싱 본부도 상관없고 어디든지 상관없는데 보통 초보자분들이 제일 빨리 잠금 해제되는 게 스트리트 레이싱 본부일 거예요. 이 로스앤젤레스 LA에 있습니다. 왼쪽 아래 여기 태평양 쪽에 있어요. 왼쪽 아래에 있는데 요 스트리트 레이스에 가가지고 요 왼쪽 끄트머리를 보시면은 스트리트 레이싱 본부가 있어요. 이 클릭을 해보시면 입장, 순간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 지금 저는 이미 본부에 들어와 있는데 제 입장을 한번 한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본부로 와가지고 이렇게 달려가지고 Shift 키를 누르면은 달릴 수가 있습니다. 뭐 그냥 안 되면 뭐 그냥 걸어가셔도 상관은 없고요. 이 구석으로 와보시면은 요렇게 택배 상자가 있습니다. 택배함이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? 엔터키 누르면은 뭐 저는 뭐 딱히 남는 부품 없이 전부 다 빼가지고 뭐 버릴 거는 버리고 점수가 더 높은 부품은 끼고 뭐 진작에 다 했는데, 보통 여러분들이 보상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쓸데없는 부품 이렇게 많으면은 여기에 다 저장이 될 거예요. 그럼 일단 무조건 이제 점수가 높은 부품을 끼시면은 되겠고 <clears throat> 점수가 낮은 이래 성능이 안 좋은 부품은 알아서 버리시면 되겠죠. 택배함이 여기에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혹시나 꿀팁을 한 개 또 영상 킨 김에 더 드리자면은 요 라이브 서밋에는 반드시 참석을 하십시오. 자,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몇 가지 다 참가를 못해가지고 아직 플래티넘을 못 땄는데, 보통 이제 저같이 고인물 유저들은 전부 다 완주를 하면은 보통 플래티넘 등급에 대충 들어가게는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몇 종목은 안 뛰고 몇 종목은 뛰고 뭐 이래가지고 점수가 낮은데, 여기 보면 이렇게 뭐 9가지 미션이 매번 이렇게 달라지는 게 있어요. 근데 뭐 여러분들이 탑승물이 부족해가지고 뭐는 저는 뭐 달릴 수가 없어요. 저는 뭐 100% 참가가 안 되던데요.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 실력대로 점수가 개판이라도 무조건 참가 점수를 따라는 이 말입니다. 그걸 보시면은 이 보상이 브론즈 등급은 되게 따기가 쉬운데 아주 낮은 브론즈 등급만 획득을 해도 거의 매주 이 명성팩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경험치를 줍니다. 이거 보시면은 이 제일 큰 게 이번 주 라이브 서밋이고 요 밑에가 다음 주, 뭐 다다음 주, 뭐 이런 식으로 매번 왔다 갔다 조금씩 보상이 바뀌고 다 바뀌긴 하는데, 이렇게 보면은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럴 때는 뭐 브론즈 이렇게 명성팩을 했을 때 50만 팔로워를 주고 굉장히 이렇게 짭짤한 어떤 부품들이 들어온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레벨이 허락하는 한 무조건 라이브 서밋에 참석을 해서 몇 가지 맵이라도 일단 달려보시기를 바랍니다. 하다 보면은 금방 빠르게 적응이 될 거예요. 자, 요렇게 3분 내외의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택배함도 알려드리고 말씀드리는 김에 라이브서밋 콘텐츠도 알려드려 봤습니다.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바로 영상을 다시 한번 재생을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세요. 자, 시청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